아이고, 17,000원 나왔고요.
보통 여기 하나 여기 하나.
사진 찍을 때 잘 나오는 쪽, 내가 예쁜 쪽. 아니면 내가 머리 넘기는 쪽. 네, 그쪽 얼굴이 더 사람들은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.
그때 아, 그래요? 그럼 여기로 할게요. 2.5mm 다음은 뭐예요?
3mm인데 3mm 엄청 커요.
너무 커요? 아, 네. 2.5mm로 할게요. 네.
별거 아니에요. 눈물 날 거예요. 눈물 나는 건 내가 엉엉 울고 싶어서 너무 아파서 나는 게 아니고 코랑 눈물샘은 연결돼 있어서 뚫으면 자연스럽게 나는 거예요.
네, 그 전에 약간 지압을 해주실 거예요.
코를요? 콧구멍 안에 손을 넣어서 <laughs> 수치스럽지 않을까요? 고개 위로 들으세요. 다 됐다. 잘 참으셨어요.
옛날부터 피어싱을 하나 하고 싶었거든요. 연예인들 보니까 피어싱 너무 예쁜 거예요. 약간 인생 버킷리스트였는데 이렇게 해봐서 너무 좋아요. 아픈 정도는 코를 이렇게 잡고 기다란 그런 바로 뚫어주셨거든요. 근데 뚫는 순간에는 한 0.1초 진짜 아팠다가 이 고통이 너무 크면은 잠깐 그 고통이 잠깐 순간 탁 왔다가 싹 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. 엄청 크다가 싹 사라지고 욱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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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이런 느낌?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별로 안 아팠어요. 그래서 아, 내가 왜 이렇게 무서워 겁을 먹었지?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코피어싱을 맞은 아픔 정도는 별로 그렇게 생각보다 크진 않았어요. 그래서 주변 반응은 일단 부모님이나 어른들은 왜 했냐라고 하시는데 이미 뚫은 걸 어떡해요. 그래서 막 빼라는 소리는 안 하시더라고요. <laughs> 젊은 분들도 다 요즘 개방적이고 그러다 보니까 코피어싱이 너무 사람이 막 가벼워 보이거나 그러지는 않지 않을까요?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피어싱을 했다고 막 노는 사람이 아니고 그래가지고 코피어싱을 하고 싶었는데 무서웠던 분들은 생각보다 별로 안 아프니까 딱 뚫는 순간에는 아프고 그냥 잠깐 욱신욱신 거리고 일주일 동안 고름이 살짝 나오긴 해요. 이 피어싱 주변에 고름이 막 끼고 하는데 그 기간만 참으시면은 저는 할만하다고 생각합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버튼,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. 안녕.
어제 코피어싱을 해가지고 오늘 동생을 보는 건데 반응이 어떨지 궁금해요.
말해줘.
어때?
그래서 안 벗고 있었구나. 안 아파?
생각보다 진짜 안 아파. 그냥 좀 두꺼운 바늘침이 좀 꽂은 느낌인데.
난 좋아. 나 원래 내가 이거 완전 하고 싶다 했었잖아.
아, 진짜? 아, 그랬어?
난 근데 난 쫄아서 못하고.
아, 나 그냥 그 여드름 패치 붙이고 다니려고.
아, 괜찮은데 그럼?
그치, 그치?
티 안 나 별로?
그래, 붙여줄게.
안 써봤는데. 이렇게 봐야지.
어제 뚫어가지고.